고성의 한 곤달비 농장에 기세 넘치는 부부가 나타났습니다.
아우, 진짜.
오!
아우, 아우. 오, 예.
오. 오, 그만해줘. 그만해줘. 무너질 거. 오. 아, 곤달비.
아이고.
쟤 다 돈인데, 저게. 아, 참.
이렇게, 이렇게 하면 원상 복구. 크기는 이 정도면 괜찮은가?
봐봐.
한 손바닥만한가?
어. 한 폭에 한 두 잎씩 따면 될 것 같아, 오늘. 두 잎씩. 그 위로는 따지 말고. 안 돼! 안 돼! 멈춰! 굴복하자는 거야.
말, 말을, 말을 줄이면 하나라도 더 해.
어? 어? 파이팅! 오. 오.
오빠, 저씨. 왜 세 박스 만들어? 저씨.
주 작물은 고성군의 특화 작물인 곤달비.
야.
아버지께 농사를 배우며 고군분투 중인데요. 장난꾸러기 세훈 씨와 태권 소녀 주희 씨의 유쾌 통쾌 상쾌한 농촌판 신혼일기 함께 보실래요?